어? 이거 해보자. 와, 천오백십육 강이요? 원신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 스피드하게 갑니다. 스피디하게, 정말 빠르게 한번 해보자. 바로 갑니다. 미친놈들 진짜. 야, 이딴 거부터 시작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잠깐만, 시작부터 정신 혼미해지네. 미친. 아, 그냥 빨빨 가. 풍, 풍화에 가. 사나나비. 아, 잠깐만, 호, 호마였는데. 어, 파나풀이. <laughs> 흥얼체 이거 치확 이십 퍼센트. 행자랑 수, 수계 행자 염료 파란색 vs 노란색. <laughs> 어, 수컷 방울 해마랑 추추폭도 방울 해마. 쌀, 쌀, 쌀이 좋아요. 어, 치즈, 와, 아, 치즈, 아이씨. 뭐 화려한 보물상자 오성. 빨리빨리. 설산의 멧돼지 왕이랑 이, 이거 고기 많이 줘. 눈여우 대 피슬의 코스튬 눈여우. 죽순이랑 모래번. 야, 비슷한 거끼리 못 꺼놨네. 어, 모래번데기. 아, 철광 쭉쭉 나와. 쭉쭉. 밤색 사냥개 이쁘다. 다이브 가오리 민트 스프요? 꺼져. 기이한 결정. 와씨, 뭐가 다 들어가 있는. 속세 주전자, 어, 수중 타입 정찰, 이상적인 상황. 이거 이상한 상황인 거지. 시간대검, 원목, 원목이 낫다. 형들도 생각해봐. 시간대검을 얻을래? 하우징 할 때 조금이라도 쓸모있는 원목을 얻을래? 원목이지. 반석의 오일은 그 약팔이 할 때 꼭 필요하죠. 극지의 별 대 시, 아, 극지의 별 좋아요. 여러분들 많이 쓰세요. 헤이조 대 빛바랜, 빛바랜 붉은 비단. 붉은 비단이 낫지. 아라이탐 대 후추. 와, 존나 어려워. 아라이탐이나 후추냐. 아라이탐 없어도 되는데. 아씨, 아라이, 아, 아라이탐. 운군 대 족제비. 돈이 낫다. 닭꼬치 대 사성. 상시 닭꼬치. 상시 꺼져.
아라타키 북이랑 무상의 내전, 무상의 내전, 차가운 칼날, 양배추 차가운 칼날, 식기소장 이거 없는 사람들 많을 텐데. 어, 강민의 검 이거 피 플레이스테이션 검 아니야?
어, 코등이냐 금주애들 구-, 야, 코등이가 낫지 준다면. 어. 와, 나 지금 팔십칠 개 한 거야. 붉은 여우, 어, 청록색 활, 등불꽃, 어, 오성, 무조건 오성. 보옥이냐 고기는 근데 보옥은 필요 없어. 고기. 우인단이냐 물치진이냐. 야, 이거는 더 좋아하는 거잖아. 그래도 우인단보다는 물치진이 잡기가 쉬워요. 타이나리? 타이나리 필요 없는데 요즘. 중각계는 재료라도 주지. 그래도 타이나리. 백 번째 나침팝 탄산수. 어, 나침밥 지지. 아, 존나 힘들어. 아, 못해 못해. 아, 너무 힘들어. 말도 안 돼. 아니 미친 천오백, 천오백십육 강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. 아, 씨. 와, 올해 뇌절 고트야? 아, 진짜 미쳤어. 저걸, 야, 누가 어떻게 만들었냐? 그냥 데이터베이스 끌어다가 월드컵 만든 것 같아. 그지 않아? 데이터베이스를 엄청 끌어다 썼어.